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파트론 PWE 200이라는 신제품입니다. 파트론 크로이스 제품임을 알 수 있는 박스죠. 별다른 완충지 없이 본 제품만 들어있는데요. 세로형의 포장이 다른 제품과 차별점을 두고 있습니다. 박스 전면에는 제품의 디자인과 주요 특징이 블루투스 5, CVC noise cancelling의 마이크, dual 마이크를 채용하고 있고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터치식 조작을 하고요. 측면에는 구성품, 무선 충전 기능에 대한 소개도 나와 있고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의 전용 애플리케이션도 지원을 합니다. 뒷면에는 스펙이 영어로 나와 있고요. 원산지는 중국이 아닌 베트남입니다. 퀄컴 칩셋을 사용했고 그래서 APTX를 지원하며 AAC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전작과 마찬가지로 IWS 사운드를 지원을 하고요. 박스는 이렇게 밀어서 아웃박스를 빼게 되어 있고 속박스는 흰색으로 이렇게 파트론 로고만 그려져 있습니다. 그 안에는 퀵 가이드, 제품 구성부터 페어링, 사용 방법, 충전 방법, 앱 사용 방법, 주의사항, AS, 웹 매뉴얼, 뒷면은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추가 실리콘 ear tip이 두 쌍이 들어있고요. C타입 충전 케이블을 사용을 합니다. 500mAh의 배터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정면에 상태 표시 LED 한 개가 있고 뒷면에 C타입 충전 단자, 아랫면에는 인증마크 등 품질 표시가 되어 있고요. 5V 1A를 사용을 하네요. 위쪽에는 보호 비닐이 붙어 있는데 로고가 새겨진 투명 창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투명 창을 통해서 이어폰 충전 상태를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안쪽에는 LR로 좌우 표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폰은 자석식으로 수납이 되고요. 3개의 충전 단자를 사용을 하네요. 통화를 개선한 마이크가 2개 달린 제품이라 길쭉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끝쪽에 마이크가 하나가 있고 측면에 상태 표시 LED와 그 위쪽에 마이크 구멍이 하나가 보입니다. 위쪽에 파트론 로고와 좌우 표식이 되어 있고요. 금속으로 된 댐퍼를 사용을 하고 노즐은 긴 편입니다. 충전 중에는 빨간 LED가 들어오고 닫아도 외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커버는 자석식으로 역시 되어 있네요. 본체 충전할 때도 전면에 이렇게 빨간 LED가 들어오게 되고요. 이번엔 무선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본체에 빨간 LED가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고 있죠. 이어폰은 완충이 돼서 꺼졌고요. 비닐을 걷어내면 이렇게 로고와 내부에 이어폰이 살짝 보이는 디자인인데요. 블루투스 페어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꺼내면 페어링을 시작한다는 한글 음성, 여성의 음성이 나오고요. 우측이 메인인 듯 청적색 LED가 빠르게 점멸합니다. PWE 우측 R로 이름이 뜨고요. 싱글 모드로 해서 또 좌측에 한번 더 뜨네요. 이렇게 되면 페어링이 완료가 되고요. 상태 표시 LED도 모두 꺼집니다. 개발자 옵션에서 확인하면 APTX로 연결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앞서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구글 플레이 같은 경우는 파트론이라고 검색을 하면 파트론 커넥트라는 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설치를 해주고요. 열기를 하면 연결된 PWE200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좌우 배터리 표시도 되고 헤드셋 설정에서 매너 모드 전환, 톤 볼륨 설정, 메시지 읽기 설정, 알림 액세스를 활성화해줘야 하고요.
이퀄라이저 설정에서 normal, 베이스, treble 기본 세 가지를 제공을 하고 수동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옵션 설정에서는 음악 재생 중 알림 설정, 헤드셋 음성 완화 설정, 한국어와 영어를 지원하고 APTX 코덱 활성화할지 선택, 펌웨어 업데이트도 지원을 합니다. 이어버드 찾기를 누르면 삐삐하는 삐리삐리 하는 소리가 납니다. 사용자 매뉴얼 들어가서 매뉴얼을 설치할 수도 있고요. 터치는 LED가 있는 하단 쪽이 터치 부위인데요. 한번 터치를 하면 재생, LED도 깜빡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시 한번 터치하면 정지, 연속 두 번을 누르면 음성비서 호출, 세 번을 누르면 왼쪽은 이전 곡, 오른쪽을 세 번 누르면 다음 곡, 오른쪽을 길게 누르면 volume up, 좌측을 길게 누르면 볼륨 다운입니다. 이상 파트론 PWE200의 언박싱부터 설치 방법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사용기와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